한 아이가 조용히 말했어요. 근데 임금님은 옷 안 입었는데요? 그 순간 공기가 멈췄어요. 군중은 얼어붙었고 임금님은 웃었어요. 아주 천천히. 그리고 사람들을 쳐다봤죠. 누가 이 아이를 데려왔나? 그날 이후 거리에선 누구도 그 아이를 보지 못했어요. 누군가는 멀리 이사 갔다 했고 누군가는 그냥 말을 아꼈어요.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어요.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오래 남지 않는다는 걸. 임금님은 오늘도 그 옷을 입고 있어요. 아무것도 걸치지 않았지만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요. 왜냐면 그 옷은 너무나 정교하게 만들어진 공포로 짜여 있으니까요. 누군가는 벌거벗었고 누군가는 벌벌 떨었고 누군가는 벌써 사라졌어요. 하지만 다들 이렇게 말하죠. 괜찮아. 그 옷 진짜 예쁘더라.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나를 한번 잘 찾아봐.